계속해서 다음 전화도 이어가 볼게요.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어떤 점이 궁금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다름이 아니라, 현재 제가 강북구 미아동 258번지 일대 신속통합기획 후보지, 그리고 신통기획안 수립이 완료된 매물을 보유하고 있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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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근데 다만 부동산 개발 절차에 대해서는 제가 비전문가이다 보니 이제 현재 사업이 어느 단계에 와 있고 앞으로 예상되는 진행 기간이 얼마나 될지 잘 모르고요.
네. 네. 네, 네.
이 매물을 지금 매도하는 것이 나을지 아니면 계속 보유하는 것이 나을지에 대해서 좀 조언을 좀 부탁드리려고 연락드렸습니다.
음. 네, 지금 소유하고 계시는 이제 지번도 말씀해 주셨고 신통기획 후보지에 들어와 있는데, 그죠?
네네.
이게 과연 어떻게 좀 진행되는 건지 궁금하다라고 얘기를 하셨습니다. 지번 알려주셔서 확인이 됐습니다. <laughs> 저희 이동 전문가님 바로 바꿔드릴게요.
네.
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고민이 많으시네요.
네.
근데 원래 개발지의 진행 상황이라든가 이건 누가 제일 잘하는 거냐면 조합원이 제일 잘 아는 거예요.
네네.
<laughs> 근데 이제 경험이 조금 부족하시다 보니까 이게 단계가 뭐지?
어려워요.
이게 조금 고민이신 것 같아요. 그죠?
네네.
그럼 제가 한 가지 질문 한번 해볼게요. 이거 혹시 팔면 뭐 또 다른 거 이렇게 막 투자할 거예요?
어, 거기까지는 생각을 안 해봤는데요.
거기까지 생각 안 했으면 그 방향성도 못 잡겠으면 좀 더 가져가세요.
예. 음,
왜냐면 여기 258번지랑 번동이랑 같이 하죠.
네네.
얘가 신속통합 같이 해서 얘가 한 4,000세대 이상이고 얘가 3,000 이상, 여기가 한 7,000세대 이상일 거예요. 이 두 곳이 신속통합인데 우리가 신통하는데 서울시에서요.
예.
이 신속통합을 하면서 보정개수를 적용을 해서 사업성이 나오게끔 해준 대표적인 곳이에요, 이곳이. 그러니까 굉장히 상징성이 있어요.
음,
상징성이 있어서 이거 아마 제가 알기로는 생각보다 빨리 지금 결정고시 난 거거든요. 구역지정 앞두고 있는 곳이거든요.
예,
계획안 벌써 다 떨어졌잖아요.
예.
그래서 아마 올 연말이나 내년쯤에 이제 구역지정 날 것 같은데, 야, 이 신속통합기획은 구역지정이 나면은요. 앞서도 제가 이슈할 때 잠깐 말씀드렸지만 여러 가지 절차라는 게 있어요. 근데 재개발을 하려면 추진이라는 것도 설립해야 되고 조합도 만들어야 되고 사업인가도 받아야 되고 관리처분도 받아야 되는데 이 신통은 얘를 없애고 바로 조합인가로 넘어갈 확률이 높아요.
음,
그럼 조합인가로 넘어간다라는 거는 사업의 주체가 확실해진 거예요.
그래서 이런 지역처럼 사업성이 낮아서 없었던 곳을 보정계수를 적용해서 올려주면서 사업성 확보해주고 재개발이 가능하게 해준 지역들은 리스크가 줄수록 프리미엄이 많이 붙어요. 그럼 여기서 리스크가 줄으려면 가장 확실한 리스크는 사업 주체가 확정이 되면 리스크가 확 줄겠죠.
음. 네네.
그러니까 조합 설립인가가 나야 지금보다 훨씬 좋은 조건에 처분할 수가 있단 말이에요.
네.
그리고 여기는 장기적으로는 끝까지 가져가실 곳은 못 돼요, 사실은. 왜냐하면 내가 투입한 비용 대비 아파트로 바뀌는 건 좋은데 여기가 왜 사업성이 안 나왔냐면 여기가 80년대 중반에 대표적으로 서울시에서 공공주택 단지로 조성한 곳이에요.
음.
작은 평수들이 많죠.
네. 네네.
여기 그래서 지금 사업 계획안을 보더라도 아마 전체 한 85%, 전체 면적의 85%, 80% 이상이 소형 평형이에요. 그러면 어떤 현상이 발생하냐면 아파트로 입주를 하더라도 나중에 가격 형성이 조금 불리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최소한 조합인가, 사업지 확정 조합인가 또는 사업인가까지 끌고 가시면서 무엇을 같이 보시냐면 이때는 아래쪽에 지금 시공사 선정되고 있는 막 재개발 구역들이 있죠. 밑에 쪽에.
네네.
이런 곳들은 사업 진행이 좀 더 확실하고 사업성도 좋은 곳이잖아요.
네.
이런 곳들과의 갭이 줄어드는 게 내가 조금 사업이 진행됐을 때거든요. 그래서 요 시기 때 밑에 쪽에 조금 더 추진이 빠르고 훨씬 더 좋은 조건을 갖추고 있는 것들과 비교를 하면서 물론 돈을 조금 보태긴 해야겠지만 요때 한 번 정도 갈아타세요.
네. 네.
그때 시점에 가서.
음.
아시겠죠? 그러니까 지금은 조금 더 갖고 계시고.
네.
별로 이렇게 반응이 <laughs> 그래도 잘 모르겠어요?
아, 좀 고민이 좀 되네요. 네.
자, 잘 모르겠으면 요때쯤 가서 조합인가 받고 그때 가서 다시 한번 문의 주세요.
네.
네, 그러면서 항상 주변 지역, 여기 개발지들 되게 많아요.
알겠습니다.
이쪽에 신속통합도 있고, 아래쪽 계속 개발하고, 여기 이쪽 어디야, 여기 장위타운도 계속 개발하고 있고, 이런 곳을 한번 갈아타셔야 된다고요, 이게.
네네. 네.
그런데 지금은 내게 아직 가격 형성이 낮으니까 내가 가격 형성을 잘 받을 수 있는 조건을 갖췄을 때 갈아타자는 이야기고.
음. 네.
아시겠죠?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반가웠습니다. 힘을 좀 내십시오. <laughs> 네, 힘을 좀 드립니다. 1544-8520 계속해서 다음 전화 이어가겠습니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예.
앞에 시청자분 아니시죠? 지금 비슷한.
네, 아니에요.
<laughs> 반갑습니다.
네.
어떤 점이 궁금하실까요?
네, 네, 안녕하세요. 네. 네, 저 원래는 돈을 좀 더 모아서 재건축 아파트에 투자를 하려고 했었거든요.
네. 네.
네. 근데 요즘 대출도 막히고 해서 어떻게 해야 할지 고민 중에 교수님 방송 보고 재개발 지역 빌라 갭 투자에 그 관심이 생기게 됐어요.
네. 네.
네. 혹시 투자금 4억대로 신축 빌라 갭 투자 가능할까요? 저는 그 투자성 좋은 신축 소액으로 가능한 지역 찾고 있거든요.
어디 특별히 지역을 보신 건 아니고요.
네, 맞아요.
알겠어요. 금액 정도만 지금 말씀을 해주셨고 알겠습니다.
네.
힘이 있으신 것 같은데요, 이번 분은. <laughs> 이동주 전문가님 바로 바꿔드릴게요.
네, 네.
네.
네, 안녕하세요. 네. 4억 정도면 결국 작은 돈은 아닌데, 고민이 조금 깊으신 것 같아요. 4억 정도로 신축이면서 재개발이 가능한 다세대를 구입하겠습니다. 다 구입하고 싶습니다. 방향성 되게 잘 잡으셨어요. 이제 그런데 어떤 신축에 어디 재개발을 할 거냐. 그리고 내가 재개발을 보더라도 지정이 된 곳을 볼 것이냐, 아니면 예정이 된 곳을 볼 것이냐, 이제 이거에 따라서 조금 다르겠죠. 그런데 이건 이거예요. 내가 어느 급지를 선택할 거냐에 따라서 급지에 따라서 지정이 된 곳을 할 수도 있어요. 이 정도 금액이면. 그런데 만약에 내가 급지를 높은 곳을 보겠다. 그럴 때는 당연히 예정된 곳을 가야겠죠. 그리고 지금 우리 시청자님 같은 경우는 방향성을 조금 잘 잡으신 게 지금의 정책 추이랑 결을 같이 하고 있다는 거예요.
오.
어떤 결을 같이 하고 있는 거냐면, 자, 지난 19일이죠. 19일 날 서울시에서 뭘 발표했냐면 모아타운을 우리가 모타 모타 하는데 이 모아타운을 어떻게 활성화하겠습니다 라는 방안을 얘기하면서 기존에 앞서 시청자님한테 제가 말씀드린 부분인 것 같은데 보정개수를 도입하겠다고 해요. 보정개수. 뭐냐면 모아타운도 만약에 사업성이 부족해? 우리가 사업성 나오게끔 끌어올려줄게. 그만큼 공공기여 덜 받을게. 이 소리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앞으로는 그러면 무슨 이야기를 하고 있냐면 신속통합뿐만 아니라 모아타운으로서 서울의 어느 지역이든지 간에 사업성을 확보해서 재개발을 가능하게 해주겠다. 이 이야기거든요. 그리고 이 모아타운 같은 경우는요. 이제 작년 8월부터는 전부 다 주민 제한 방식으로 바뀌었어요. 주민 제한 방식으로 바뀌면서 기존에는 모아타운을 하려면 3개 구역을 갖고 왔어야 됐어요. 근데 지금은 2개 구역만 갖고 오면 주민 제한 방식으로 재개발할 수 있게 해줄게. 이렇게 바뀌었단 말이죠. 그러면서 서울시에서 무슨 이야기를 또 했냐면 앞으로 한 200곳 정도를 지금 지구단위 계획에 변경을 해야 되거나 아직 지구단위 계획이 수립이 안 돼 있는 곳들을 대상으로 앞으로 한 추가적으로 200곳 정도 더 재개발, 정비사업 가능한 곳을 발굴하겠습니다. 이 이야기를 했단 말이에요. 이게 상징하는 의미가 굉장히 큽니다. 이 이야기를 하면서 서울시에서 뭐라 그러냐면 최소한 26년까지 우리가 30만 호 확보해 볼게요. 30만 호. 사실 굉장히 좀 무리한 계획이긴 합니다. 근데 이미 현재까지 우리가 신속통합 한 140여 곳, 그리고 모아타운이 한 110곳 이상이 지금 지정이 됐거든요. 이곳 지정된 걸로 한 곳이 지금 보통 지금 한 16만 호를 확보를 해놨어요. 공급량. 그러니까 전체 공급량으로 봤을 때는. 그래서 200곳 정도가 추가되면 30만 호가 결코 꿈 같은 얘기는 아니다. 이러한 이야기도 지금 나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쨌건 이러한 것들을 전체적으로 봤을 때 우리가 어떤 걸 생각해 볼 수 있냐면, 자, 지금까지는 재개발과 거리가 조금 멀었던 지역. 지금까지 재개발과 거리가 좀 멀었던 지역, 대표적인 지역 딱 떠오르지 않으세요?
듣고 계시죠?
네. 네네.
네. 재개발과 거리가 멀었던 지역 하면 어디가 떠오르세요? 관심이 없으세요? <laughs> 강남권 떠오르잖아요.
네네.
강남은 사실 재개발한 거리가 멀죠. 그죠?
네.
왜냐하면 워낙 땅값도 비싸고 아파트값도 비싸니까 재개발을 굉장히 지양시켰다, 못하게 했단 말이에요. 사실 서울시에서. 근데 이런 곳들도 이제 서울시의 현재 정책 변화로 봤을 때는 재개발이 가능해질 수 있겠다.
네.
따라서 저는 만약에 4억으로 그러니까 두 가지의 선택지가 있는데 내가 지정된 곳을 만약에 사업의 속도 때문에, 근데 대신에 지정된 곳은 내가 상대적으로 수익률은 조금 낮겠죠.
네.
수익 조금 낮겠고 예정된 곳은 시간은 걸리겠지만 상대적으로 수익률이 높겠죠.
네.
이 두 가지의 선택지 중에 선택할 수 있는데 저는 수익률이 높은 쪽으로 선택하면 당연히 강남 4구, 3구라든가 용산 쪽으로 선택하시면 될 거고, 만약에 지정된 곳 중에 찾아가고 싶다 그러면 이건 난 분명히 투자예요.
네. 네.
투자 목적은 수익이 목적이니까 영등포나 구로금천 쪽 가셔도 충분하실 것 같고, 우리 어디에 청량리 쪽 가셔도 충분할 것 같아요. 그리고 마포 쪽 지역도 한번 눈여겨보시면 의외로 괜찮은 수익을 얻을 수 있겠다, 이렇게 말씀 조금 드리겠고, 제가 방송이라 지금 특정 어디 팍 이렇게 잘 못 찍어드려요.
네. 네.
못 말씀드려요. 그러니까 이러한 사항들은 제가 세미나 때나 아니 별도 상담을 통해서 말씀드리니까 그런 시간도 조금 활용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네.
아시겠죠?
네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반가웠습니다. 아니, 4억이나 갖고 계시는데 힘을 더 내셔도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요.
<laughs> 저희 방송에서 언급된 부동산 관련 설명은 전문가 개인의 의견입니다. 투자하실 때는 나의 성향 잘 파악하시고 투자에 대한 판단은 본인의 몫이라는 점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계속.